이 프로그램은 유관순 열사의 올케이자 강원도 양양의 여성 독립운동가였던 조화벽 지사의 실제 이야기를 각색한 라디오 드라마입니다.
TBN 강원교통방송 3.1운동 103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조화벽, 그곳에 그녀가 있었다. 제3부 아내, 어머니, 그리고 독립운동가. 그 첫 번째 시간. 1975년 화벽의 집. 늙은 화벽과 며느리 정혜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아, 구수한 냄새가 나는구나.
드세요, 어머니. 양양에서 올라온 둥글레 차예요.
좋구나. 둥글레는 설악산에서 나는 게 으뜸이지. 가을이면 정명학원 아이들이 둥글레며 머루, 다래 같은 걸 문 앞에다 슬쩍 놓고 가기도 했는데
돈도 내지 않고 공부하는 게 고맙고 죄송해서 그랬겠죠.
그것도 참 까마득한 얘기구나. 원산 총파업이 끝나고 재충이 손을 잡고 재덕이 제인이를 안고 업고 양양으로 돌아온 게 아마 1932년이던가. 만주사변이 막 시작됐을 때니까.
1932년 양양 화벽의 친정집. 화벽의 아이들이 천진난만하게 뛰어놀고 있다.
<laughs> 아이고, 저 녀석들 아주 살판이 났구나.
<laughs> 양양에 오니 좋은가 봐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사랑도 듬뿍 받고. <laughs>
우리보다도 저 녀석들이 살기 좋은 세상이 와야 할 텐데. 그나저나 야학을 해보겠다고?
네, 아버지. 일제의 탄압이 더 심해지면서 독립운동에 제약을 받게 된 학생들이 방학을 이용해 농촌으로 내려가 야학을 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랫동네 어디서도 학생들이 야학을 열었단 얘기가 있었는데, 여보, 그것도 아마 잠깐이었죠?
산수도 가르치고 한글도 가르쳤는데 경찰 눈을 피해 시국 강연을 하다가 덜컥 꼬리를 잡혔다지 뭐냐. 야학은 그날로 문을 닫고 가르치던 학생들도 치도곤을 당했다는구나.
제가 생각하는 야학도 그런 거예요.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모아서 우리말, 우리 글을 가르치면서 민족 정신을 일깨워줄 생각이에요. 일제의 교육제도에서 벗어난 야학이니 일제의 간섭도 덜 받을 거고 방학 때만 열리는 게 아니니 지속적인 교육도 가능할 거고.
1932년 늦은 밤, 양양 성내리 교회의 부속 건물. 학생들의 공부 소리가 들려온다.
기역에서 히읗까지 14글자는
닷소리, 자음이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10글자는?
흘소리 모음입니다.
맞아요. 이 자음과 모음 24글자가 모여서 아버지, 어머니도 되고 조선, 독립만세도 돼요. 그러면 이 한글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세종대왕님이요?
<laughs> 그럼 우리는 왜 한글을 배워야 할까요?
우리 글이니까요. 우리가 지켜야 하니까요.
그래요. 우리 말과 글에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모든 것이 담겨 있어요. 쓰고 듣고 말하면서 서로의 뜻을 알 수 있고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 바로 우리 글, 한글이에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읽어볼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1975년 화벽의 집. 정혜가 거실에 걸려있는 액자를 가리킨다.
저기 액자 속 사진이 정명학원 졸업사진이죠. 소화 14년 3월 25일이라고 쓰여있는 검정 두루마기를 입은 할아버님도 계시고 저고리 기장이 긴 한복을 입은 어머니도 계시고.
정명학원은 활기로 넘쳤어. 학교 가는 동무를 부러워했던 아이, 상투튼 어른, 농민의 자식, 기생의 딸, 포수의 아들. 가난한 아이들이 대부분이었어도 눈빛만큼은 초롱초롱 빛났지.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아버지의 내 꿈을 지지하고 응원해주신 어머니. 두 분 덕택에 정명학원은 13년 동안 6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할 수 있었어. 내 작은 가르침이 그들에게는 민족의 자긍심을 잃지 않도록 하는 단단한 초석이 되길 바랄 뿐이었어. 오늘도 비가 오는구나. 하루하루 눈코 뜰 새 없이 종종 걸음을 쳤던 그해 여름에도 이렇게 비가 쏟아졌는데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것처럼 사흘 밤낮을 들이붓는 장대비로 양양 일대가 물바다가 되었지 뭐냐. 듣도 보도 못한 대홍수에 집이 무너지고 논밭이 물에 잠기고 가축이 떠내려가고 500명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지. 온 동네가 폭격이라도 당한 것처럼 처참했어. 그런데 그보다 더 무서운 건 그해 1936년에 공포된 조선 사상범 보호 관철령이었어. 이 법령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체포돼서 고문 끝에 죽거나 불구가 됐는지. 악랄하고도 끔찍했지.
불온하고 불량한 불량선인으로 낙인 찍혔으니 아버님도 예외는 아니었겠어요.
1936년 양양경찰서 취조실. 우석이 취조를 받고 있다.
수양동호회라고 했나? 동강인지 똥강인지 이게 수양동호회에서 만든 기관지라던데. 누구냐? 항일 계몽운동에 앞장섰던 변호사, 의사, 교육자, 목사 같은 것들 이름을 대란 말이다!
모른다. 설령 그렇다 한들 같은 조선 사람끼리 서로 가르치고 배운 일이 어찌 잘못이란 말이냐?
수양동호회가 아니면 친목단체로 위장한 흥업구락부 쪽이겠군.
상해 임시정부에 보낼 군자금 모금부터 독립사상 고치, 독립운동 지원, 치안유지법 위반이라는 것도 모르나?
모른다.
조선사상범 보호관찰령에 의한 치안유지법 알고 있겠지? 바로 너 같은 불량선인 조선진을 뿌리 뽑자고 만든 법인데.
난 그런 법도 모르고 그런 법을 지킬 의무도 생각도 없다. 도적대 같은...
뭐해? 고춧가루 물 붓지 않고! 전기 통닭구이 맛도 좀 보여줘야지. 비행기도 좀 태워주고.
형무소 앞 일본 경찰이 고문으로 만신창이가 된 우석을 끌고 와 내팽개친다.
아유, 미개한 조센진 같으니라고.
여보, 여보, 눈 좀 떠봐요. 여보, 재춘 아버지, 정신 좀 차려보라니까요.
아니, 우리 형님 왜 이래요? 숨 쉬는 거 맞아요? 큰형, 큰형!
형님, 정신 좀 차려보세요.
사람을 어떻게 이 지경까지 만들어놔! 죄 없는 사람을 대체 무슨 죄를 지었다고 멀쩡한 사람을 이렇게 반송장을 만들어 놓냐고!
<laughs> 대역죄를 짓고도 이렇게 목숨이라도 부지하게 해줬으니 천황 폐하의 은덕에 감사하라.
대체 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말해보시오. 무슨 죄를 지었는지!
치안유지법 위반. 치안유지법을 위반하면 사형도 가능하다는 거 잘 알 텐데.
일제는 악법 중에 악법인 치안유지법을 내세워 자신들의 폭력을 정당화했어. 그리고 그걸 이용해 조선인들의 집회와 결사의 자유를 박탈하고 사상과 양심의 자유를 억압했지. 똑같은 죄를 지어도 일본인은 무죄, 조선인은 몇 년씩 중형을 받아 감옥살이를 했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조선인 죽이자고 만든 법이니 얼마나 많은 조선인들이 날벼락을 맞았겠어요.
네 시아버지처럼 무조건 잡아다가 없는 죄까지 실토를 하라며 매질에 고문에 죽어도 그만, 병신이 돼도 그만. 법도 없고 피도 눈물도 없이.
1936년 화벽의 집. 화벽이 우석에게 미음을 먹이고 있다.
그만.
그러지 말고 한술만, 한술만 더 떠봐요.
먹을 수가 도저히 안 넘어가.
한 숟가락만, 한 숟가락만 더 드세요. 뭐라도 먹어야 살 거 아니에요.
미안해요.
왜 안 먹어요? 그 모진 고문 다 당했으면서 온몸이 시커먼 멍투성이에 여기저기 찢어지고 터지고 그런 고통도 견뎌낸 사람이 어쩌자고 미음 몇 숟가락을 못 넘겨요.
여보, 나 좀 눕게 해줘요.
이 지경이 되도록 누가 알아준다고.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는 당신 보니까 이젠 정말 당신 말리고 싶어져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요.
당신이 살아야 나라도 있고 독립도 있어요. 애들 생각도 해봐요.
우리 애들도 나처럼 살게 할 수 없어요.
그걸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독립된 내 나라 조선에서 살게 해야지요.
조화벽, 그곳에 그녀가 있었다. 제3부 아내, 어머니, 그리고 독립운동가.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